여러분, 우리 장민호님을 사랑하는 팬 여러분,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 민호님의 결혼식 날, 부모님께서 주신 가장 값지고 따뜻한 선물이 무엇인지 함께 알아볼까요? 가슴 뭉클한 순간이 가득한 오늘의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장민호의 결혼식 날, 부모님이 주신 가장 특별한 선물은 바로 사랑과 격려의 메시지였습니다. 결혼식 당일 부모님은 그동안 함께해온 인생의 여정을 돌아보며 아들에게 진심 어린 축하의 말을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오늘은 나에게 있어 그 무엇보다도 특별하고 중요한 날이다. 내가 인생의 동반자를 만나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모습을 보니 정말 자랑스럽고 행복하다고 말하며 결혼이 단순한 사랑의 결합을 넘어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여정과 도전의 시작임을 강조했습니다. 부모님은 결혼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 그리고 작은 행동 속에서 실천되는 사랑이라는 점을 아이에게 전했습니다. 사랑은 달콤한 말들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사랑은 서로를 배려하는 작은 행동들 속에서 진심으로 실천된다. 때로는 어려움이 찾아올 수도 있지만 그런 때일수록 서로의 손을 꼭 잡고 함께 극복해 나가길 바란다는 부모님의 말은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은 가정이란 모든 고난 후에 돌아갈 수 있는 따뜻한 안식처가 되어야 한다고 말하며 사랑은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깊어지고 단단해지는 것임을 알리셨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쉬운 일이 아니지만 서로 양보하고 사랑을 키워나가면 모든 것이 더욱 아름다워질 것이다. 너그러운 마음과 인내심을 갖고 서로의 이야기를 듣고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겪고 있는 어려움이 한결 가벼워질 것이라고 강조하셨습니다. 결혼을 시작으로 두 사람은 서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며 함께 손잡고 살아가기를 바란다는 부모님의 마음은 더욱 따뜻하고 깊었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나누고 동행하는 것에 있다. 결혼 생활을 통해 항상 미소를 잃지 않고 사랑에 대한 믿음을 간직하길 바란다. 그것이 바로 단단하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열쇠이다. 부모님의 진심 어린 축복과 사랑의 메시지는 결혼식 날 장민호와 신부에게 가장 큰 선물로 남았습니다. 그날의 결혼식은 단순히 두 사람의 결합을 축하하는 날이 아니라 사랑과 이해, 존중을 바탕으로 한 새로운 여정의 시작을 알리는 의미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장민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더 많은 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장민호의 멋진 활동을 앞으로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